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의 새벽 잠언은 이어지는 잠언입니다. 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성령님과 성자와 천사들까지 총동원해서 구원하시려 돕고 잘해줬는데도 인간은 모르고 산다. 자기가 절대로 믿고 사랑해야 그제서야 안다. 안 하면 평생 모른다. 모르니 사망으로 간다. 이. 하나님이 모든 해줄 것을 다 해주었는데도 그만큼 감사하고 사랑하며 섬기며 살지 아니함으로 괴로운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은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해주어 돌아오게 하신다. 삼. 사람은 자기가 각종으로 좋아하며 기뻐하는 재물과 사람을 사랑하면서 그쪽으로 치우쳐 살아간다. 그러나 세상만 사랑하니 육의 기쁨만 있고 영과 혼의 기쁨이 없어 곤고하다. 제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까지는 제대로 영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영원한 천국을 받지 못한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기뻐하며 살아야 그로 인해 영의 영원한 기쁨이 오는 것이다. 사. 사람이 자기 목적을 행하고 그것이 이루어져야 기쁘듯이 하나님 역시도 천지 만물과 사람을 창조한 목적을 행해야 기쁘다. 사람이 그 목적을 알고 섬기며 그 보낸 자와 행해야 한다. 오. 할 일을 안 하고는 행복할 수 없다. 만약 할 일을 안 하고도 행복하다면 그것은 심리적인 잠깐의 허무한 행복이다. 행하고 얻어놔야 진정 행복이다. 육. 얻은 것도 마음에 잊고 살면 행복한 것도 모른다. 아멘.